좋아, 급게 올렸는데. 잠깐만요. 아! 아! 점! 오케이, <laughs> see you later. <laughs> 방비엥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침에 호텔에 부탁해서 그 미니밴 같은 거 버스 예약했고요. 그게 지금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걸렸는데 어, 십삼만 깁이었습니다. 네. 열차보다 버스가 조금 더 저렴하긴 한데 저는 뭐 탈만했어요. 두 시간밖에 안 되니까. 이제 숙소로 갑니다. 방비엥 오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덥지도 않고 전 저한테는 좀 쌀쌀해요. <laughs> 지금 이십육 도인가 팔 도인가 그런데 시원하다고 표현하겠죠? 일반적으로. 그리고 여기 오니까 그동안 못 봤던 여행자들이 너무 많네요. 외국인들도 많고 한국 사람들도 많고 네, 북적북적하니 여행하는 기분 납니다. 뭐 한글이 엄청 많은데? 여기저기? 저기 마사지도 보이고. 내일 뭐 할까 고민하다가 현지 투어사 좀 뚫어볼까 생각하다가 아, 그냥 며칠 안 남았고 이제 좀 편하게 하자 해가지고 여기 한인 투어사를 한번 가봤거든요. 내일 아침 아홉 시 픽업이고요. 음, 동굴 투어랑 짚라인, 블루라군 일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가 사십만 깁에 예약했습니다. 돼지고기 볼살 먹으러 왔습니다. 한창 굽고 계신데 친절하게 한글로 돼 있어서 선택하기는 좋네요. 돼지고기 볼살을 시켰는데 뭔가 삼겹살이 나온 것 같지만 음악이 너무 커서 목소리가 담길지 모르겠어요. 볼살 이렇게 이게 오만 깁이고요. 밥을 따로 시켰어요. Sticky rice라고 되게 이쁜데 나오죠. 어? 이렇게 담아준다. 밥이 양이 엄청 많은데요? 아니, 더 있어. 어, 근데 삼겹살 같은데? 소스에 찍어가지고 삼겹살 같은데 비계가 좀 많고 껍질 부분은 딱딱해요. 소금 간이 좀 돼 있고 이 면이 같이 나와서 따로 밥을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혹시 몰라서 쏨땀도 시켰는데 어, 라오스에도 쏨땀이 있네요.
오늘은 드디어 방비엥에서 투어를 갑니다. 어제 저녁에 잠을 못 잤어요. 여기 방에 룸메이트들이 아, 좀 잘 노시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투어를 하는데 저 혼자 노는 거 아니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아홉 시까지 여기 픽업 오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투어하는 거를 표시해 주나 봐요. <laughs> 짚라인, tubing,
짚라인, tubing, 동굴, 리, 어, 코끼리 동굴, and 블루라군.
어, 거기가 <laughs> 몰라. 코끼리. 이제 한국 분들 만나서 출발합니다. 네, 가방 하나씩 주네요. 한 이삼십 분 달려서 도착했고 오는데 길이 계속 이런 거예요. 신화에 나오는 코끼리 발자국. 아. 이제 동굴 튜빙하러 왔고 비가 엄청 오네요 지금. 구명조끼 입고 들어갑니다 이제. 헤드랜턴 하나씩 가져가고요. 아, 안경도 고정해야 돼요?
안녕 like this can go inside.
그 가방에 넣어라.
되게 과학적으로 하네.
어, 그러니까.
<laughs>
또 쓰려고.
어, very good. 동굴 들어가기 전에 떨어질 수 있는 건 다 빼고 모자도 벗었어요.
아이디어.
빠진다고 이렇게 물통 달아가지고.
어, 아이디어 너무 좋다. 어, 맞아.
예, 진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센스 있네. 예.
까만진 않으니까 얘.
예.
어, 튜브를 하나씩 들고. 아, 장난 아닌데 이게? 이렇게 한 명씩 타고 가는데 뭐야?
네.
오케이, 카밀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줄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가.
백팔십 도 저는.
아, 전환. 이렇게 돌려.
어, 야, 알다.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 어, 유튜브 올라간다.
아. <laughs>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어떠십니까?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아, 최고입니다.
<laughs> 춥지 않나요?
아, 추워요. <laughs> 비 와서 그래요, 비 와서.
<laughs> 이런 거 막 동굴 이렇게는 또 처음 들어와 보는데 이렇게 이제 한 십 분 정도 간다고 하거든요.
아, 요거 예쁘네.
<laughs> 십 분이라 다행이다 진짜. 뭐야, 이제 끝난 건가? 네, 다시 일어나서 올라가네요. 이게 무슨 투어 급기 훈련인데 완전.
아, 수심이 낮아서. 어, 수심이 낮으니까 걸어가서.
봐봐, 이거 어떻게. 우와! 오케이. 아! 아, 잠깐. 박쥐가 없네요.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동굴 끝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사진 좀 찍고 다시 또 리턴한다고 합니다.
두 마리 있네. 어. 두 마리나 있네.
너 외국 언니들은 비키니 입고 왔다. 대단하다. 아, 사람이 엄청 들어와가지고 무슨 도떼기 시장도 아니고 동굴 안에서 그렇네요 지금.
오케이. 앉아요. 네.
우와!
조심하세요. 가자.
아.
하나, 둘, 셋.
왜 돈 주고 이거 이지랄 <laughs> 지적이. Hi. Hi. <laughs> Very interesting. Very good. Yeah. Yeah. <laughs> 그래도 이, 우리 팀이 제일 첫 번째로 왔나 봐요, 동굴에. 조금 여유롭게 하다가 나중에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조금 그랬었는데 이제 마치고 이제 지프 타러 가나? 네, 갑니다. 아,
아, 또 비 그쳤네. 야, 너무 멋있다. 구름이. 야, 그러니까 비가 와서 더 멋있.
아,
짚라인 타러 올라가야 돼. 재민아, 위에서 뚫으면.
아 이렇게 뜯으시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이제 짚라인 타러 왔고요.
Korea.
코리아.
오케이, 뒤로.
어, 뭐 어떻게 뒤로? 아, 뒤로. <laughs> 나 뭐라? 다리?
No, down, down.
여기? 아, 이 지금 올려서
Okay, you take the helmet and go up.
안전 착용하고 모자 쓰고 장갑까지. 뗏목을 타고 이동해서 타러 갑니다. 건너오는데 한 일 분? 이 분 걸렸나? 바로 건너오네요 이게. 아, 경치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얼마나 이렇게 걸어가는 거죠? 한 십오 분? 표지판 있네요. 짚라인. 완전 돌인데요 이거? 아, 지금 신발도 미끄러운데 가방도 들고 몇 킬로 안 되지만 몸도 젖어있고 진짜. 아, 너무 힘들어. 마지막 last 한 십 분 올라온 것 같아요. 아니, 너무 너무 아픈데 이거?
얼마나 그래
아, 와,
And then you go and the guy no tell, and then you break. You break, you stuck middle. Uh-huh. You stuck middle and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yeah, yeah. 브레이크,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브레이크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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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안돼 매, 조심해. 이 오케이. 아니 이거 아, dangerous.
이건 못 쓰겠다. 소리 하도 질러갖고.
진짜 무서운데요?
브레이크.
와. 아, 이제 다리 건너가기. 아, 아 이거 괜찮으세요?
아, 이거는 괜찮아.
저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아래가 이렇게 <laughs> 떨어지면 die야, die. 오케이. Together.
야.
같이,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같이. 이렇게 또 내려가야 돼.
야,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와, 여기 최고다. 와, 여기, 와.
여기 좀 기니까 좀.
와.
약간 길어.
그거 뭔지 알겠어요. 무서워, 진짜 무서우면 소리가 안 나온다는 게 뭐, 뭔 말인지 알겠어.
아, 아. 우리 몇 번째죠?
파이팅이요.
나한테 브레이크 들어간 소리가 안 나. 아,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고! 어! 아, 걸어서 내려가. <laughs> 우와, 날아가셔. 네, 마지막 코스거든요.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 밑에가 한 이십 미터는 되는 것 같아.
일어나, 일어나.
어, 어떡해.
일어나, 일어나. 앉아요.
수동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아, I'm very scared.
Yeah.
아,
Yeah. No scary.
slow, slow.
Yeah, I slow for you, but you don't scary, yeah.
아, 아니 slow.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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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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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Oh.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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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와, 미치겠다.
일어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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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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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앉아요, 앉아요.
아, 진짜! 아! 진짜 아저씨. 아저씨 왜? 아저씨 왜 그래? 왜 멈췄다가 이렇게.
No.
아, 지금.
I go.
아, 개싫었네, 진짜. 아.
No, no, no.
아. I will kill you, I will kill you.
And then go back. Huh?
<laughs> You 진짜. 아우, 간지러워. 아우, 내 다리. 아우.
어?
갈라서.
우와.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카약 하실 분은 가시고 뭐 끝나신 분은 가시고, 저는 블루라곤 또 돼 있어가지고 블루라곤으로 갑니다.
오케이. 뚝뚝 여행.
툭툭. 한 시간 반 정도 여기서 블루라곤 일에서 또 놀고 이제 드디어 집에 갑니다. <laughs> 피곤하다. Welcome to 블루라곤. Hi. 네. 저는 입장료가 그 투어에 포함돼 있어서 일단 들어갔는데 입장료 이만 킵. 티켓 보여주고. 블루라곤 일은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거래요. 인공은 아닌데 여기 오시면은 이게 네, 테이블이 다 돼 있고 그냥 아무데나 앉으시면 돼요. 쭉 자유롭게 이렇게 물 온도 체크해보면 차갑, 예, 한, 아, 한 이십오 도? 막 손을 쪼아요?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메인 수영장에 왔습니다. 저기 위에서 막 사람들이 뛰, 뛰어내리는데. One, two, three, jump! 오늘 저녁 먹으러 가는데 지금 <laughs> 다리를 건너서 가고 있습니다. 오, 뭐야? 오. 여기서 저녁을 먹겠습니다.
야, fried noodle은 어.
아?
어, 하나만 하면 될 것 같다.
안녕하세요. 어, 어, 방금, 방금 안녕하세요 했어.
어. 안녕하세요.
응.
한 잔이야. 한 잔이야. 십만인가 보네.
십만 원 엄, 엄청 싼 거 아니야, 그럼?
아. 네, 육천 원.
와.
육천오백 원. 네.
나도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저희는 아, 이거 아.
초상권 이런 거 없나요?
나오면 바로
구독자 백만 되면 청구할게요.
네.
자, 그래, 그래, 그러자. 탐? 아니, 땀. 아, 탐 아이가. 땀. 땀 쪽 하면 되잖아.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